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뻔수 채널의 뻔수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어떤 것이냐? 예, 제가 저번에 투표를 올렸었는데요. 자, 보시면 예, 뻔수가 과연 이번 3학년 2학기 때 몇 학점을 받을 수 있냐 하고 이제 봤는데, 보니까 무려 68%나 되는 사람들이 범범수의 학점은 3.08 밑으로 무조건 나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거의 대부분의 절반 이상이 되는 사람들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한번 이거를 오늘 지켜볼 텐데요. 바로 학점을 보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바로 성적을 보러 가시죠. 원래 편집된 7분 22초짜리 영상이 있었는데 뻔수의 불찰로 삭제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촬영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 2회차 느낌으로 영상 진행이 다소 빠를 겁니다. 오늘 12월 31일인데 연말 마무리 다들 잘 하시고 새해를 다 같이 맞이해봐요. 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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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뀨. 자, 일단은 바로 금학기 성적 조회 버튼을 누르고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금학기 눌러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여러분 잘 나왔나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은근 잘했다 이번에. 일단 여러분들 옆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살펴보자면 일단 여가생활과 레크레이션 A플, 그리고 재료과학 2 C0, 그리고 미국문학사 B0, 그리고 영어학 입문 B0, 그리고 재료역학 B 플러스, 그리고 제일 못했지만 그래도 F가 안 나온 재료열역학 1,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료상변태 C0, 이렇게 해서 취득학점 20학점으로 이렇게 잘 맞췄고, 그리고 평균 평점이 2.70입니다. 아유, 이번 학기 우리 뻔수 정말 수고가 많았어요. 참 저도 이거 뿌듯한데 뭐 F만 안 나오면 되는 거 맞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바로 영상을 바로 결론으로 매듭 짓도록 하겠습니다. 뻔 채널! 자, 이번에 좀 점수가 이번에는 좀 두 방향으로 엇갈릴 것 같은데, 한쪽은 아, 이거 정말 처참한 점수다, 아니면 아, 그만큼 다른 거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다, 이렇게 찬반이 나뉠 수도 있는데, 저 같아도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2.7이 나와서 후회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예, 오늘의 영상도 잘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아, 왜 오늘 영상이 왜 그냥 유독 짧냐? 제가 앞전에 7분 22초짜리 영상을 하나 만들어 놨다가 제가 실수해가지고 <laughs> 영상을 이렇게 다시 찍게 되었어요. 사실 겁나 화가 났지만 그래도 생각해보면 영상이 짧아질 수 있는 그만큼 또 요점을 마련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이 영상 나가시기 전에 구독은 눌렀는지 또 좋아요는 눌렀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나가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뀨!